You do, you gonna love me like I love you. Are you gonna love me like I know you do? You gonna love
본부장님 아니네. 배다.
뭐냐?
너다. 두둔 두둔 두두두두두두 빠밤 빠밤.
안녕하세요.
그의 어깨가 무거워 보입니다. 누구? 저의 앵글이 가리키는 사람. 안녕하세요.
Two wrongs don't make a right. I know I fucked up a couple times.
벨트 매셨나요?
네.
이때 분들을 또 태운 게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근데 20대면서 지금 혹시 촬영 중인가요?
네. 왜요? 제 브이로그 보셨나요?
아현님만의 재미가 있어요. 남들이 보기엔 재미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요?
네.
그럼 다행이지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가요, 신경님?
저는 제시가 부르는 중.
중이요? 한 번도 안 들어봤는데.
약간 아현님 플레이리스트에 있을 만한 노래는 아니지 않나요?
한번 틀어볼게요. 추우시면 말씀하세요.
네. 제 기억에 남는 거.
살아오면서?
네.
다 통틀어가지고? 저는 첫사랑.
첫사랑이요?
네. 말고는 없는데.
정말요?
네.
와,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첫사랑이 있다는 게 대단한데.
좋겠다, 그 사람은. 아연님이 그렇게 얘기해 주셔서.
걔는 안 좋을걸요? <laughs>
부럽다. 그렇게 뭔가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어서.
제가 창원에 있을 때 의뢰를 받아가지고 제가 맡아서 했는데 제가 좀 잘 못했어요. 매끄럽게 하지 못했어요. 소통의 부재도 있었고 거기 공사 난이도에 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더라고요. 능력의 한계 때문에 제가 자괴감을 엄청 해서 아, 나는 아직 할 일이 많구나, 배워야 할 게 많구나, 그냥 꼭 업무 능력뿐만이 아니라 다양하게 많은 걸 배워야 하구나, 그럼 난 직장생활을 다시 해야 되겠고 직장생활 다시 한다면은 창원이 아니라 서울이어야겠구나 해서 이제 올라오.
터닝 포인트였네요.
네. 그게 저한테는 엄청난 이슈였기 때문에 저한테는 저 스스로에게 무너졌었거든요. 저의 심리적으로.
빨리 일어나셨네요.
근데 그 당시에는 제가 방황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근데 어떻게 극복하시게?
저는 되게 감정에 솔직한 편이어가지고 슬퍼지면 엄청 슬퍼지고 기쁘면 엄청 기쁘고 막 조증 환자처럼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제가 저 스스로를 좀 다독이고 해소하는 하나의 방법을 제가 터득한 거예요, 그게. 아, 이제 그만하고 이제 좀 나를 돌보자.
세상에나.
네.
또 자기 성찰 대박인데요?
맞아. <laughs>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자기 스스로 설명하는 게 되게 어렵잖아요.
<laughs> 연애를 해야 하는데.
아, 연애해야죠. 연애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아연님은 이상형이 뭐예요?
제 이상형이요? 제 이상형 저랑 비슷하거나 완전 다르거나 극과 극으로 나뉘는 사람. 저는 자만추 성향이 굉장히 짙거든요.
아, 한번 사귀어보지 약간 이런 생각을 갖고 사귄대요.
나 그게 안 돼.
저도 그게 진짜 너무 신기해요.
아, 저는 오히려 그게 피로도가 너무 크더라고요. 그냥 한마디로 별로 안 친한 친구를 내가 만나야 하는 기분.
아, <laughs> 외부인을 만날 그런 자리가 좀 있으세요?
아니요, 전혀 없죠. 제 카톡 지금 보여드릴 수, 안 궁금하시겠지만 <laughs> 업무 카톡밖에 없어요.
음,
그래서 좀 연애를 못하고 있습니다.
만나고 싶은 마음은 있고,
그거는 늘 있죠. 근데 막 내가 연애를 해야겠어, 찾아 나서야겠다 이런 건 아니고 뭐 때 되면 오겠지.
아, 운전하시는 스타일이 조금 달라지신 것 같은데.
저요?
네.
저랑 같이 차 타본 적 있어요?
그때 예은님 있었을 때 타봤는데,
네. 아, 그래요? 뭐가 달라졌죠?
아연님이 자기 막 험하게 몬다고 엄청 빨리 달린다고.
네.
그리고 그때 잠시 탔을 때도 조금 그런 <laughs> 경향이 없지 않아.
아, 지금 좀 부드러워졌다. 그 뜻인가?
네. 베스트 드라이버급으로.
아, 다행이네요.
안 힘드세요? 이렇게 매번 왔다 갔다?
네, 전 습관이 돼서. 그러고 보니까 두 분 다 외국에서 살다 오셨네.
음,
아, 좋겠다. 나 30살에 한번 나가볼까 봐요. 근데 이걸 또 겁나는 거 알죠?
예, 무섭죠.
가진 거를 내려, 뭐, 가진 것도 없지만은, <laughs> 가진 거 족도 없지만은, 이마저도 이제 놓고 내가 가야 되는 거잖아요.
아예 가진 게 왜 없어요?
무섭다.
기분의 높낮이를 가운데로 유지하려고 노력해 보신 적 있어요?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어,
있죠?
잘 돼요?
네, 전 필요에 의해서. 예를 들면은 내가 굳이 평정심을 유지 안 해도 된다 하면은 저는 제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 평정심을 유지해야 한다, 그런 상황이다, 그런 사람들과 있다 하면 노력을 하죠.
저는 늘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잘 되지는 않아요.
좀 안 돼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요. 잘 안 돼도 돼요.
응,
그거 좀 잘 안 된다고 진경님 욕할 사람 아무도 없답니다.
맞아요. 진짜 일찍 시작하셨.
졸업도 하기 전에 조기 취업해가지고 저는 23살 때부터 서울 와서 일했으니까.
어, 세상에나.
언니 같다. <laughs> 고민을 잘 안 하는데.
아,
하면 답이 없잖아요. 스트레스만 계속 받고.
아. 진경님 P라고 하셨죠?
네.
아연님은,
저는 ENTJ입니다.
아, ENTJ. 뭔가 좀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그런 얘기 많이 들어요.
어.
내가 ENTJ가 아니면 과학이 아니다. MBTI 맹신하는 애들이 항상 그러더라고요.
<laughs> 음,
근데 저는 MBTI에 대한 별 다른 생각이 없어서.
생각이 없어가지고. 이런 길로 계속 쭉 가면 나오지 않나요?
네, 맞아요.
꼬치용인데 어떻게 자르는 게 좋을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이거 은근 날카로운데?
그걸로 사람 죽일 수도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중세시대는 이걸로 고문도 했잖아.
아, 그래.
대리님 제 브이로그에 나올 예정입니다.
아유, 그런 영광을. 지금 구독자 수 몇 명이에요?
11명이요.
8명이요?
네.
아주 빈약한데?
빈약하다? 왜요? 나 11명, 10명 넘었다. 아싸 게이득.
아, 근데 아까 손은 괜찮으세요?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라. 드시고 싶은 거를 잘 쥐고 있을 테니까 골라주세요.
아, 저 먹고 싶은 거 고르는 건가요?
네, 네.
아, 저기 플레이팅용 아니었어요?
플레이팅용인데 우리가 먹을 거니까.
아,
응? 순 우유 케이크 하나랑요.
얼그레이 타르트 하나랑요.
레드벨벳 하나랑.
레드벨벳 골라 했는데.
<laughs>
<laughs> 그러면 카라멜 치즈케이크 하나.
포장하시는 거예요?
네.
네.
와, 예쁘잖아.
여기 밤에 진짜 예쁜데.
아, 저 사진 한 장만. 이거 배경이 너무 예뻐서 완전 저 키 더 크게 찍어주셨는데요?
<laughs>
완전 장난 아닌데요? 감사합니다.
우리 같이 거울샷 찍을래요?
예. 저 나오고 있는 거예요?
<laughs> 예.
예.
하는 이유는 일단 처음에는 시도해보자 라는 취지가 컸고, 그거는 이제 제가 한번 뗐잖아요.
네네.
두 번째는 이제 브이로그를 가족과 있는 나, 그 다음에 친구랑 있는 나, 그 다음에 회사에서의 나, 그 다음에 혼자 있을 때의 나, 이런 식으로 나눠서 올릴 계획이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번 챕터가 이제 회사 생활하는 나예요.
근데 저도 그 브이로그 보면서 좀 아연님의 새로운 모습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맨날 회사에서만 보잖아요.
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가족이랑 있는 아연님이나 친구랑 있는 아연님이 조금 제가 알던 아연님이랑 달라가지고 되게 색달랐어요.
건널까요? 아, 그쵸.
<laughs> 재밌게도 하고.
<laughs> 그래서 네, 그렇게 다양한 저를 담아내고 싶었고, 그거를 담아냄으로써 나를 알아가는 사람도 있을 텐데. 예쁘게 나오는데? 미나님이 알던 저는 어떤 사람이었나요?
첫인상은 무뚝뚝하다?
무뚝뚝하잖아요. <laughs>
그렇긴 한데 그것뿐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웃음도 많고 또 말도 잘하고 그런 면이 있는 거죠. 마냥 남한테 신경을 안 쓰는 그런 무뚝뚝함이 아니라 꼭 저도 <laughs> 손 없으시잖아요.
아니에요. 제가 Hi hi. 저의 브이로그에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본부장님.
왜 자기가 빨리
커피 대리는 우리 본부장님을. 커피 드실 분! 이건 좀 연한 거.
아, 고마워. 나 연락 어떻게 돼서? 고마워.
받으면 되겠지? 아까 그 정도?
와.
아연 안 줘서 먹어.
아니에요. 다 같이 먹어야지.
이건 아니야.
나 세 발 남았어.
거기서도 못 맞추는데 뒤로 못 맞추겠어.
오늘 잘 맞았다.
아니 저.
뒤에 흰색 아크릴 있죠? 이게 조명이거든요. 백라이트가 들어가는 거고.
요건 안 들어갔고.
뭐 얘 같은 경우. 유튜브 봤어요, 언니?
아, 보고. 나는 아연이 블로그도 보고. 나는 와연아, 문너 밥 먹어. 배고프지? 아니, 안 먹고 먹지 말았다.
어머, 재민이는 벌써 몇 숟가락 먹었네?
얘는 너무 배고플 것 같아서
아, 잘했어요.
뭐야, 무슨 유튜브야?
약간 브이로그.
이따 집에 가서 봐, 새끼야. 밥 처먹어.
화가 많아졌네, 아연이가.
나 원래 많아? 어. 난 얘랑 시장이 너무 좋다.
나도. 널 보다가 이분 누구야? 내 아연이야. 이러니까 와, 이 언니 진짜 인기 많겠다 이러는 거야.
아, 시력이 많이 나빠요?
아, 아연이 솔로인데 언니는 왜 솔로야? 뭐 이러는 거야.
아, 이유가 있지.
<laughs> 야, 피처링 넣지 마. 혹시 제 브이로그 안 보셨어요?
나 없어.
잔디 공지사항이 떠 있는데 못 보셨단 말이에요?
네 거?
네. 잔디 공지사항에 올라와 있는데 아.
그거를?
네.
야, 내 사적인 걸 공지, 거기다 왜 공지를 하는데?
안 그래도 실장님이 갑자기 문을 벌컥하고 야!
당장 내려? 당장 못 내려.
뭐 하는 건데?
저의 일상을 이제 퍼스널 브랜딩인 셈이죠.
그러니까 그걸 찍어서 뭐 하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자기 PR을 해?
문서보다는 정확하잖아요.
제 삶 그대로 옮겨놓은 거라서.
아연이의 브이로그의 절반은 그 출장 운전신.
이제 조만간 저희 회사 브이로그가 나갈 거예요.
지금 아연이 브이로그가 얼마나 지금 평판이 좋은데요. 운전 왕이시네. 운전왕, 아연이는 과속왕. <laughs> 찰떡이야.
아연이 디자인 10개 하면 어? 그랜저로 바뀌어져.
10개요? 10개면은 <laughs> 그냥 제가 나가서 하나 하고 살게요. 하나 하고 살게요.
개인차 바꿔줄게.
10개.
제가 그냥 나가서 하나 하고 사는 게 낫지 않나요?
마음의 소리가 밖으로 잠깐 나왔네. 찍고 있지? <laughs> 찍었냐고.
<laughs> 찍고 있어요.
잘했다고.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조만간 제 유튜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랜저 편.
아, 주인공 로버트.
저 몰라요. 저 그 영화 안 봤어요.
제일 대장.
프라임.
아, 프라임. 무슨 프라임이야?
옵티머스.
아, 옵티머스. 그래.
경기 좋다. 우리 대표님은 이렇게 유능한 인재를 곁에 두고 계십니다.
야, 그거 알았다고 유능한.
어머!
우리 아들은.
어머!
우리 아들은.
다음 문제. 제 이름은 뭘까요?
문아연.
땡! 틀리셨다. 문 대바라짐인데. <laughs> 대바라짐인데.
예전에 대표님이 저한테 꿈이 뭐냐고 여쭤보시는 거예요. 향연이 되는 거예요 라고 했다가 엄청 혼났어. <laughs> 기억하세요, 대표님?
저 미친다 그랬지.
아연이는 지금 살짝 미쳐가고 있어요.
지금 미친다.
엄청 혼났습니다. 근데 확실히 대표님과 함께 동행해서 출장 오니까 하드코어네요.
뭐? 뭐라고?
안 주무셨어요?
하려고.
대표님하고 뭐 어째?
뜻깊다고요.
뜻깊다고?
네.
그렇게밖에 얘기 안 했어?
네.
확실하지?
브이로그에서 확인하시죠. 저는 사실 감상이 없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대표님은 그래서 오히려 좋아요. <laughs> 좋아, 싫어, 그냥.
너 디스지?
아니요, 진짜로요. 저희 본부장님은 너무 감상이 기시거든요.
걔 귀 간지럽겠다.
아, 요거 하나로요? 요거 하나로 귀 간지러우면 안 되는데. <laughs> 귀에서 피 났을 텐데, 그럼.
전 사실 장례식장도 많이 겪어보질 않아가지고 아직 체감하기 어려워요.
아, 그럼 20대에는 다 모든 게 낯설지.
팀장님 와줘서 고맙다.
그런데
어디서 왔냐? 라고 하는 현장에 있다 왔어요.
그래서 가끔 분만해.
라고 말했는데 측은한 눈빛으로 바뀌는 거예요.
나는 그 눈빛이 뭔지 알겠다.
용인까지 출장 갔다가 내가 차를 몰고 장례식장에 간 거였어요. 그 눈빛이 너무 측은해지는데 제가 그 눈빛 하나로 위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도 모르게 울었어. <laughs> 장례식장에서. 근데 이 눈물이 25살 때는 안 멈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막 꺼이꺼이 하면서 울었는데
<gasps> 진짜.
너 5만 평.
위로를 건네려고 갔다가 위로를 받고 나와가지고 그게 항상 마음에 걸리더라고요. 죄송했어요.
뭘 죄송해.
앞에 계시던 그 사모님도 자꾸 저를 위로해
응, 응,
<laughs>
주셔가지고.
응.
대략 어떤 아이인지 아시는 거지. 이 주말에 일까지 하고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신경을 써줬을까?
그거를 변경할 수 있을까?
저 어린 나이에 그 고맙고 미안한 거야.
어플 빌라로?
어머, 5시간 걸려서 지금
하루 종일 차 타고 있었던.
확인해봐라.
저희 거제도에 온 거죠. 네, 퇴근 시간인데 우리는 이제 출근했다.
거제 이제 도착했어. 아, 너무 많이 막혀. 이게 뭔데?
얘는 왜 이러고 가? 가운데 길로 가네. 아, 바다 보라고.
깜짝이야. 깜빡이를 켜든지.
옆에 여자한테 바다 보라고.
네가 언제까지 저렇게 마누라 수 있을까?
아니, 마누라한테 바다 안 보여주죠.
여자친구겠죠 뭐.
아우, 왜 마누라라고 생각하세요?
세상에는 마누라와 여자친구를 병행하는 사람이 참 많다.
왜 그런 소리 해? 난 아닌데.
아니, 루가 그러시더라고요.
이 세상에는 딱 두 가지의 남자밖에 없다.
김정경이가. 느낀 남자, 안 느낀 남자.
아니요.
네.
그런 질문을 어떻게 해?
대표님이 민망하대, 아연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나도 그렇게 해. 근데 너무 그건 나하고 같은 방식이야.
나 좀 전에 문화연 여우 같다는 말 나 들은 것 같거든요.
그런데 야, 여우가 좋은 거지. 곰탱이보다 낫잖아. 여우가 낫지?
아, 짱년이잖아.
아니 제 꿈은
쌍년은 여우가야.
아연이가 저렇게 지금 여우짓을 해가면서 <laughs> 일하고 있는데.
쌍년의 뜻이 뭔지는 아니?
쌍년의 뜻이요? 난년.
난
상스럽다 해서 상연이야.
아, 상스럽다. 난 상스럽고 싶진 않은데.
상스러울 상자에다가 계진연자에서 상연이라고 해서.
아, 그래요? 아, 그럼 꿈을 바꿔야겠네.
아니지?
꿈을
<laughs>
네. 네, 전 상스럽고 싶지는 않아요.
그치.
저는 한량이 꿈인데. 기다리신다. 입니다요잉. 귀찮지만 내가 어떤 성향이고 나랑 어떤 성향이 맞는지는 미리 알아두는 건 좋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아는 것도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몰랐어.
맞아요. 연애를 하면서 또 나에 대해서 새롭게 아는 것들이 있으니까. 근데 나는 많이 만나볼 기력이 없어.
아, 내가 그랬어. 나 그래서 연애를 진짜 내가 말했잖아. 3번밖에 안 했다고.
저는 편해져서 진짜 아늑한 느낌이 들 때까지 거쳐야 하는 수많은 그 과정들, 거기서 생겨나는 그런 감정 소모들이 여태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저의 컨디션에는 견뎌낼 수 없더라고요.
못 참아? 못 참아. 의외다.
싸워야 하고 맞춰야 하고 그런 것들이 힘들어요.
근데 아연 씨가 누구랑 싸운단 말이야?
저요?
응, 응.
상상이 안 되세요?
아연아,
맞아.
네.
콩깍지가 씌기 전까지는 몰라.
저를 콩깍지 씌이게 할 만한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근처에도 안 가는데 어떻게 또 근처에도 너 안 가잖아.
네, 맨날 집에만
결혼할 거야. 너만 외롭게 남을 거야.
<laughs> 저 방금 저주받은 거 맞죠? <laughs> 친한 언니는 많죠.
그중에서 결혼도 한 사람도 있고 안 한 사람도 있지.
친한 사람들 중에서는 결혼한 사람이 없어요.
없어 아직까지?
네, 친했었는데 결혼해서 안 친해진 경우도 있어도. <laughs> 아니, 다들 결혼하시면은 감감무소식이
네.
해준다 막 이러고 있나 봐. 그래갖고 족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여성분들 있으니까 욕은 하지 말고.
저희예요.
여성분들이 내가 다 아는 여성분들인데 뭔 맨날 내 앞에 내 욕하는 거 다 듣고 있는 사람들인데 뭘 그걸 떠나서요, 대표님.
<laughs> 응. 응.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맞지 않냐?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거고.
그래서
여기 애진이가 있는데 내가 그렇게 했었어?
제가 없어가지고.
아연!
저는 모르겠습니다.
야!
아연이는 가평에 가 있었고.
너 진짜. 아니 잠깐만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김정균 본부장님.
아니요.
두 분 다 운전 중이시니까 자중하시고.
나 죽었어 이씨. 갔다 와 잘.
네. 조심히 올라오세요.
시원하게.
맛있겠다. 아, 별론데?
I will keep
나 지금 망 때문에.
the lights on until you get back.
이거 먹으면 기침.